风云起处仓皇变化，箭在弦上不得不发。云文云武三分天下，停止轻重，各一万马。塞北秋风烈马，江南春雨杏花。千古江山如诗如画，还我一个太平天下，还我一个太平天下。
배철수의 고우영 삼국지 제24부 도사 좌자 그 첫 번째. 자, 오늘 들려드릴 도사 좌자의 이야기는 허구가 많이 섞여있다는 삼국지 연의의 내용 중에서도 가장 뻥이 심한 이야기들로 도배가 되어 있는 부분이다. 그러나 이 얘기 또한 엄연히 소설 삼국지의 중요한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므로 이제부터 다소 황당하고 신비스런 도사 좌자의 이야기를 시작한다. 조조의 위왕 즉위식을 앞두고 오나라에서는 특산물인 감귤을 선물로 보내기로 했다. 이를 배달하기 위해 오나라에 파견된 북방 출신의 조조군 병사들은 생전 처음 보는 귤이 마냥 신기하기만 하다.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자, 자, 웅성대지 마시고 이 귤을 하나씩 드셔보십시오. 맛이 아주 색다를 겁니다.
아유, 어떻게 먹는 거예요?
아유, 진짜 촌스럽기는. 잘 봐.
오,
요렇게 싹, 어? 요렇게 벗긴 다음에 속에 있는 요 굵직한 씨 있지?
이렇게 싹 벗긴 다음에, 오,
팽! 요건 그냥 버려. 그리고 이 껍질을 잘근잘근 이렇게 씹어 먹는 거야.
너, 아, 좀 천천히 해봐.
응? 응. 이거야, 이거. 응?
음.
스톱, 스톱!
그게 아닙니다.
자, 뭐가 또 아니에요?
껍질은 버리시고 똥을 드십...
아유.
아, 이게 아니구나.
이게 뭐예요? 먹은다는 얘기하면 뭐예요, 그게?
속알맹이를 드셔야 되는 겁니다. 자, 숙달된 조교의 시범을 보여드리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발라당 훌라당 까서 자, 하나씩 드셔보십시오.
음이 신기하다. 어우, 어우, 알았어요. 자, 나도 한번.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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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거.
아유, 그래도 맛이 상큼하네. 자, 우리 주군께서는 위왕의 즉위식을 축하하면서 이 감귤을 20상자나 주셨습니다.
20상자나요?
이걸 가지고 가십시오.
아이고, 고마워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조조의 병사들은 감귤 20상자를 가지고 위나라 수도인 업군을 향해 돌아오기 시작했다.
아유, 야들아. 우리 여기서, 우리 잠시 쉬었다 하자. 아이고, 힘들어. 어이구.
아, 그래. 좀 쉬었다 가자. 아, 거의 다 왔는데 뭐.
야, 앉아, 앉아.
아, 야, 담배 하나 줘봐.
없어, 야, 니 거 피워.
야, 요즘 담배값도 올랐는데 그걸 빼.
아, 진짜. 아, 치사하게 담배 하나 갖고 왜 그래? 아, 하나 줘봐.
아, 능력 없으면 끊어. 음이 좋은 거. 아, 물 바로.
아, 진짜 치사한 너. 아, 너 자꾸 한 거야.
아, 대연기 내놔. 연기를 왜 먹어?
그런데 이때 웬 이상한 차림의 노인이 병사들에게 접근한다. 애꾸눈에 한쪽 다리도 없는 이 노인의 이름은 바로 좌자.
아이고, 젊은이들 왜 싸워? 담배 때문에 그래? 아, 자, 내가 한 대 줄 테니까 이거 피워.
어?
아, 할아버지. 아, 정말 고마워요.
자네들 그 담배 연기로 하트 만들 줄 알아?
어? 아이,
하트가 뭐예요?
아,
정말요? 아니, 도너츠는 만들어도 하트는 처음 들어보는데요?
잘 보게.
어?
음이 하트?
에이, 뭐야.
아, 뭐예요, 진짜.
아, 그냥 저 웃자고 해본 거야.
에이.
아, 자네들 배달하느냐고 힘든 모양인데, 자, 이것 좀 먹어. 어, 아몬드야. 자, 들게라.
아몬드네.
아몬드?
아유, 고맙습니다.
아버지, 아, 진짜.
아유, 아이, 좀 줘봐.
자, 뭘 그런 거 아주 고마워.
아이, 혼자 먹냐, 에이.
아유, 맛있다.
주머니에 또 있을 텐데.
아니, 할아버지. 근데 이 아몬드 어디서 나셨어요?
저 오다가 아몬드 초콜릿을 사 먹었거든. 그 왜 있잖아, 그 초콜릿 속에 아몬드 들어있는 거 있잖아.
예.
근데 내가 이빨이 부실해가지고 아몬드는 내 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초콜릿만 빨아먹고 아몬드는 주머니 속에 넣는 거야.
그걸 왜 먹었다는 얘기예요?
<laughs> 아, 농담이야, 농담.
아이, 할아버지 왜 자꾸 농담을 하고 그러세요?
에이, 내가 왜 그러냐면은 자네들 그 이 귤 상자 배달하냐고 힘들지? 그래서 내가 그냥 대신 들어줄까 하고 농담한 거야.
아이, 진짜 할아버지 저를 진짜 박영구로 보시는 건 뭐예요?
들어줄까?
아, 할아버지가 20상자 어떻게 들어요? 아, 그리고 할아버지는 다리도 한쪽밖에 없으신데 뭐예요, 진짜. 아, 왜 그러세요?
그래?
됐어요, 할아버지.
아, 그러면 저 어디 한번 볼 텐가? 짜!
좌자는 정말로 20상자나 되는 귤 상자를 집어든다. 그리고는 달리기 시작한다.
자, 빨리 쫓아오게! 나 간다!
아,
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 나비같이 활활 날아서.
아, 그래요? 그럼 여기 놔두면 되는 거야?
아유, 근데 저희 할아버지 정말로 대단하시네요. 저 함자가 어떻게 되세요?
내 함자 말이요.
예.
좌자라고 하네.
좌, 좌요?
아니, 좌좌가 아니고 좌자.
자좌? 아니, 자자?
자, 그럼 난 이만 가네. 나중에 또 봄세.
아이, 좌자, 이거 버스 안에서 봐요.
그로부터 며칠 후 드디어 조조의 왕궁 낙성식 및 왕위 대관식이 거행되는 날이 왔다.
자, 자, 자. 모두들 마음껏 드시면서 즐기도록 하게.
개야, 거시기 저기 오나라에서 배달된 감귤이 와시오.
오, 그래. 여기 갖다 놔라.
자, 여기 있시오, 여기 있시오.
등상! 아, 이게 도대체 뭡니까? 아이고, 이거 아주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이건 말이야. 감귤 또는 이 오렌지라고 하는 건데 주로 남쪽에서만 생산되는 과일이지. 자, 내가 먹는 시범을 보일 테니 다들 보고 따라서 먹게. 자, 이렇게 손톱으로 가운데로 콕 찌른 후에 껍질을 살살 벗기면 아우, 단물이 줄줄 흐르는 알맹이가 뭐야, 이거 속이 왜 비어있어?
그렇다. 귤 속은 텅 비어 있었다.
이럴 리가 없는데. 가만, 이것도 그런... 어라! 이것도 속이 비었잖아!
그런데 바로 그때
Hi everybody.
넌 뭐냐?
나는 말이요, 좌자라고 하는 사람일세.
자자? 근데 네가 여기 왜 왔냐?
아, 그야 그 즉위식을 축하하려고 왔지. 그리고 그 감귤 말이야, 실은 내가 미리 다 먹었어. <laughs>
웃기지 마라. 귤을 어떻게 껍질도 안 벗기고 먹었단 말이냐?
이 사람이 참 속아만 살았나? 여기 있는 음식들 내가 한꺼번에 다 먹어볼 테니까. 자, 기다려. 간다!
좌자는 상 위에 차려진 엄청난 음식들을 순식간에 먹어치워버린다.
아이고, 잘 먹었다. 나 소화 됐어요. <laughs>
눈치 빠른 조조는 좌자가 보통 노인이 아니란 것을 단숨에 알아차렸다.
저, 노인장, 이리 앉으십시오.
어디 일로?
예.
그래.
제가 결례를 했다면 죄송합니다. 그런데 뭘 하시는 분이십니까?
저 30년 동안 도를 닦아서 지금은 도사가 됐어요. 못하는 마술이 없어. 한번 볼래? 자, 파리로 변신한다. 하야!
오,
짜잔! 어때?
파티에 모인 하객들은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하고 조조 또한 경악을 금치 못한다.
자, 이번에는 말이야, 더 대단한 마술을 보여줄게. 배철수로 변신!
여러분 안녕, 나 좌자야.
자, 이번엔 내가 미녀로 변신해볼까? 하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놈이에요.
아이고, 좌 선생, 이번엔 좀 실패한 것 같습니다.
아, sorry, sorry, sorry. 다시 미녀로 변신할게. 야!
안녕하세요. 미녀 박희진이에요.
아유, 좌 선생, 이제 그 요술을 다 하셨구려.
이럴 리가 없는데. 이거. 다시 한번, 하야!
안녕하세요. 미녀예요.
와우, 예.
아, 저랑 한잔 하실까요?
그러지.
우리 키스 한번 할까요?
어머나, 정말.
오.
오.
하! 내 입냄새 어떠냐?
엄마! 좌 선생!
<laughs> 이보게 조조. 그 말이야, 축하도 하고 분위기도 띄울 겸에 내가 노래나 한 곡 할까?
그러시죠.
모여라!
예.
모여라! 모여라!
근데, 아우, 예, 좌 선생.
왜?
예, 계속 하시죠.
공부하기 싫은 사람 모여라!
아유, 좌 선생.
모여라!
아유, 제가, 아유, 여보세요. 저기, 제가 참으려 그랬는데 이만 됐고, 저기, 어인일로 저를 찾아오셨습니까?
아, 참. 그 조군, 저 자네 말이야.
예.
나랑 같이 그 도 닦을 생각 없나? 장생불로 하자고.
저도 그러고 싶습니다만, 제가 지금 해야 할 일들이 워낙 많아서요.
걱정 마라. 그거야 뭐 서촉의 유비한테 시키면 되잖아. 유비라면 너보다 100배는 더 잘할 거야.
뭐가 어쩌고 어째! 이놈이 이제 봤던 유비의 스파이였구만. 여봐라!
예.
이놈을 당장 잡아서 곤장을 쳐라!
좌자는 순식간에 붙잡혀서 엉덩이를 까고 곤장을 맞는다.
저놈 저건 나이가 몇 살인데 엉덩이에 몽고반점이 다 있냐?
야, 이놈아! 왜 남의 엉덩이 갖고 그러냐, 이놈아! 우라라 알타이족의 후예라는 증거다. 왜 꼽냐?
얘들아! 저 우라라 알타이족의 후예 퍼런 엉덩이를 더 심하게 쳐라!
예. 자, 가요.
하나요! 아야, 이게 뭐야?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좌자의 엉덩이를 때리는 곤장은 마치 고무공에 튕기듯 그대로 튕겨버린다.
하하, 뭐야 이거?
아이고, 폐하. 곤장이 그냥 튕겨져 나와요.
좋다. 권총 가져와봐. 내가 직접 죽이겠다. 에이!
그러나 좌자는 슬로우 모션으로 날아오는 총알을 피해버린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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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하, 다 피했다, 야.
아니 저런 매트릭스 같은 놈.
<laughs> 야, 헛수고하지 말고 나랑 같이 도 닦으러 가자니까.
가만히 있어보자. 이놈을 이거 어떻게 죽이지? 오, 그렇지. 전기 충격으로 죽이자.
어?
야, 전기봉 갖고 와봐.
전기!
야, 죽어라!
아! 짜릿해. 너무 좋아.
뭐 이런 놈이 다 있냐?
조조야, 공격 다 했냐? 그러면 이제부터 내가 공격을 할게. 자, 받아라!
나! 악몽이요. 좌선생, 내가 졌어.
정말이냐?
그렇소. 좌선생의 그 신통한 능력과 신통한 냄새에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
이 냄새는 어떠냐? <laughs> 아, 그래, 맞아. 항복을 한다니까. 내가 더 이상 너 괴롭히질 않을게. 어? 하지만 말이오, 너 조조, 잘 들어.
승상 일어나세요.
민심은 천심이라고 했어. 네가 언제까지 이런 부귀 영화를 누릴 거라고 생각하냐? 내가 알기로는 말이야, 네 수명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제발 좀 착하게 좀 살아라. 바르게 살아, 이놈아. 서촉의 유비를 좀 본받아라. 이놈아, 유비 좀 본받아.
아니 근데 저놈이 아까부터 말끝마다 유비 유비. 허저! 허저! 예! 경비병들을 불러라! 저놈을 완전 죽여버려라!
허저가 이끄는 창검부대는 수십 개의 창검으로 좌자의 몸을 찔러버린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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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았구나. 저놈이 이제야 죽는구나.
조조. 할 말이 있다.
그래, 뭐냐?
여기 옆구리도 좀 찔러라. 아까부터 가려웠다.
아니, 저놈이.
<laughs> 조조, 난 이만 떠나겠네. 하지만 아까 내가 한 말 명심하게. 민심은 천심이야. 그럼 난 가네. 아, 잠깐.
아! 거기서! 거기서!
좌자는 그렇게 방귀 냄새와 함께 사라지고 조조의 대관식은 엉망이 되고 말았다. 그리고 그날 이후 조조는 밤마다 악몽에 시달린다.
조조, 명심하게. 자네 수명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착하게 살아, 이놈아.
배철수의 고우영 삼국지 다음 주부터는 제26부 불타는 허도편이 방송됩니다.
배철수!
왜?
너도 착하게 살아, 이놈아!
난 평소에 착하게 사는데. 자, 다음 주 이 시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배철수의 만화열전 고우영 삼국지. 지금까지 출연 정성화.
<laughs>
뭐야, 그게 다야?
성성합니다. <laughs>
박희진,
안녕하세요. 박희진이에요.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어요.
문천식,
25 문천식입니다.
이인성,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고 Hey man, 땅꼬마! Get out! I'm Beverly Hills Cop, Eddie Murphy.
나 제갈량.
이철용,
안녕하세요. 인사 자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관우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장혁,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없어, 이제 뭐 할 거야? 이제 그만해! 마셔라!
박지훈,
박지훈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송준석,
귀엽다. 안녕하세요.
김용준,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행복하셔야 되고요. 저희 만화삼국지 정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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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주셔야 돼요. 아, 정말 저희들 모두 행복해요. 안녕하세요. 김영준이에요. 진짜 귀엽죠? 안녕하세요.
이상훈,
안녕하십니까. 뜨거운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 밤 얼음밤 여러분께 뜨거운 제 느낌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음악 번영, 효과 차부한 이승우, 기술 박규석, 극본 김도상, 연출 김혜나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귓가를 스치며 세차게 부는 바람 허공이 아닌 내 마음을 가르네. 바람의 뒤를 쫓고 있는 것인가. 발걸음을 재촉해도 잡히지 않네. 무엇을 지키려 하는 것일까.
결국은 흘러가 버릴 것들을 무엇을 남길 수 있다는 말인가? 역사만이 우리 기억할 뿐 불어오는 바람처럼 사라져버릴지라도 승리를 이루고 이 나라를 일으키네.